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자소서 친구, 자소서 형, 자소서 오빠, 그리고 자소서 MSG, 예. <laughs> 복동생입니다. 이제 자소서 쓰는 기간이 좀 많이 좀 지났죠? 예, 지났는데 아직도 많이 남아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쓸수록 좋아요, 자소서. 예, 많이 써주시고, 예, 복붙해서라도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계속 간다. 우리는 쭉 간다. 포기하지 말자. 이렇게 의지를 다지면서 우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문항은요, 리더십이에요. 리더십. 리더십을 묻는 문항은 좀 정해져 있어요. 우리 특히나 문과 분들에서도 영업관리 직군에 조금 많이 분포되어 있는 편인데요. 이번에 삼성 문항에도 있었죠. 그리고 뭐 다양한 곳에서 리더십을 많이 물어보고 있는데, 특히나 백화점 같이 영업 담당자와 직접적으로 맞닥뜨리는 그런 직무들은 리더십을 특히나 많이 물어봅니다. 왜냐면 리더십을 말을 바꾸면은 그냥 사람을 어떻게 잘 다룰 수 있는가, 이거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래요. 일단 리더십 문항에 대해서 설명하기 앞서서 리더십의 무엇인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의를 해보고 제 리더십 문항에 포함되는 요소가 뭐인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 리더십이라고 하면요, 딱 세 가지만 먼저 기억하시면 됩니다. 리더십의 세 가지 뭘까요? 첫 번째, 조직이 존재해야 됩니다. 리더십이 나타나면 조직이 있어야 되고요. 두 번째는 조직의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. 조직의 목표. 손가락 이상한데? <laughs> 마지막, 조직과 목표, 마지막 조직에게 끼친 영향력, 이 세 가지가 있으면 됩니다. 아주 긍정적인 건 뭐냐면요, 어디에도 조직의 장이 됐거나 리더 경험이 없어도 된다는 겁니다. 즉 내가 조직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내가 주었던 영향력만 있으면 된다 라는 겁니다. 예, 아주 긍정적이죠. 자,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. 그럼 이 세 가지 중에서 조직, 목표, 영향력인데 조직이 빠지면 무엇이 될까요? 조직이 빠지면? 우리는 이 조직이 빠지고 목표와 영향력, 즉 내가 한 일만 있다면 이걸 보고 우리는 목표 달성 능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조직, 목표, 영향력 중에서 목표가 빠지면 뭐가 될까요? 이 두 목표. 목표가 빠지면 이놈을 보고 우리는 팀워크라고 얘기합니다. 목표가 없는 상태에서 조직과 내가 준 영향력만 있으면 팀워크라고 해요. 마지막, 조직, 목표, 영향력 중에서 영향력이 빠지면 뭐가 될까요? 이거는 쓸 수 없어요. 아무데나 쓸 수 없는 거예요. <laughs> 왜냐면 액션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한 영향력이 없으면 쓸 수 없습니다. 자, 그럼 이 세 가지 요소만 담으면 리더십은 다 해결이 됩니다. 리더십 문항이 어렵지 않아요. 내가 어디에 장을 맡은 경험이 필요 없고요. 어디에서 뭐 회장이 되거나 부회장이 된 경험이 필요 없습니다. 내가 조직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가. 즉, 우리 팀원들이 목표를 달성함에 있어서 사기가 저하되어 있다. 그때 동기부여했다? 그것도 리더십이에요. 그리고 우리 조직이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뭐 어떤 부자재나 어떤 기구가 필요한데 그것을 내가 가져다 줬다, 만들어다 줬다. 이것 또한 리더십입니다. 아니면 내가 프로젝트를 하는데 교수님과의 우리가 조직 간의 갈등이 있어서 목표 달성이 어려웠다. 그러면 그 교수님과 내가 해결해줬다. 이것 또한 리더십의 매우 좋은 사례가 될 수 있는 겁니다. 즉 리더십이라는 건요, 내가 조직의 장에서부터 시작한다. 그럼 너무 어려워져요. 그건 너무 어려워지고 내가 어떤 영향력을 주었는가에 포커싱을 맞춰서 여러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영향력이에요. 아시겠죠? 영향력. 그럼 여러분들 영향력 생각하면서 이상 마무리할게요. 끝!